한 주간의 흥미로운 게임 소식을 알아보는 게임 라디오 시간입니다. 오늘 새벽 1시죠. 2023년 최고 기대작 스타필드의 엠바고가 해제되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우리가 기대하는 스타필드가 아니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우리가 베데스다의 스타필드를 꿈꿀 때 생각했던 로망이 있죠. 나만의 우주선에 다가가고 우주선의 문이 열리고요. 조종석에 탑승하고 안전벨트를 매고 뭔지도 모를 버튼을 띡띡 몇 번 누르고요. 기어 땡기면 우주선이 거대한 추진음을 내뱉으며 머나먼 우주로 쏜살같이 달려나가는 이 SF 로망의 맛. 거대한 우주에서 우리는 어디든 갈 수 있겠죠. 내 우주선이니까. 한참을 깜깜한 우주를 여행하다 우연히 만나게 된 거대한 행성에 내려서 우리는 잠깐만 구경하고 떠나려고 했지만 떠날 수가 없게 됩니다. 너무나 흥미로운 NPC들과 흥미로운 사건들과 나에게 주어지는 퀘스트와 선택지들이 우리를 떠날 수가 없게 만들어주죠. 이름도 모를 행성에 잠깐만 들렀다 가려고 했지만 나도 모르게 10시간이나 죽치고 돌아다니게 되는 우리가 베데스다의 스타필드에게 기대하는 SF open world는 이런 맛이었죠. 우주, 오픈 월드, 그리고 모험. 이런 식으로 기대를 했었으나 이게 아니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대체 스타필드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주요 해외 웹진들의 리뷰를 살펴보죠. 7점을 준 IGN은요, 스타필드의 우주여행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빠른이동 없이는 어디든 갈 수 없다. 처음 몇 번은 멋진 우주선 여행에 감탄했지만 어느 순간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니 이거 그냥 로딩만 구분해 놓은 거 아니냐. 우리가 기대했던 자유로운 우주여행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컷신이 존재하고요. 간단한 로딩이 존재하는 그러한 우주여행이었더라. 심지어는 베데스다 전통인 빠른이동 있죠. 맵을 열고 목적지를 고르면은 로딩과 함께 이동하는 이 빠른이동. 마찬가지로 스타필드는요, 은하계 지도를 열고 다른 행성으로 점프하면 끝나버립니다. 그것뿐이게요. 빠른이동 점프 없이는 그 어떤 행성으로도 이동할 수 없다는 아이러니까지 존재하더라. 베데스다의 스카이림, 폴아웃 4 어디든 갈 수 있는 오픈 월드가 존재했습니다. 물론 DLC나 다른 지역을 구분해 놓은 적도 있었지만 월드 맵의 대부분은요, 어디든 우리의 두 발로 걸어서 다닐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2023년에 출시한 스타필드는 빠른이동 없이는 어디든 갈 수 없다. 여러분이 어느 행성으로 어떤 여행을 하든요, 걸리는 시간은 동일합니다. 그냥 맵 로딩이니까 그저 우주선에서 사용하는 연료의 양만 달라지겠죠. 스타필드 우주여행의 실망스러운 점은 IGN 말고도 다른 웹진에서도 비판을 많이 하는데요. PC게이머의 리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타필드에서 은하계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으로 순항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로든 가고 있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했다. 그저 똑같은 우주선 탑승, 도킹, 컷신, 그리고 로딩만 존재하지 내가 진짜로 여행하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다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스타필드의 우주여행은 맵을 열고 클릭 클릭 클릭하면 끝난다 라고 비판을 하네요. 심지어 빠른 이동 여행은 너무나 빨리 끝나버리고 매번 똑같이 봐야 하는 우주선 도킹 컷신은 너무나 느리게 끝나는 느낌이다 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PC게이머는 단순 우주여행만이 아니라 우리가 행성을 탐험하면서 얻을 수 있는 즐거움도 지적을 했는데요. 스타필드 홍보할 때 들었던 문구 있죠? 1000개가 넘는 행성이 존재한다. 하지만 1000개 중에 네다섯 개의 행성을 탐험할 때까지는 재밌지만 그 이후로는 전혀 흥미롭지 않다. 외계 행성들의 신비로운 지형, 구조물, 생명체, 식물 등등은 있지만 우리가 베데스다의 RPG를 플레이하면서 기대하는 모험과 색다른 만남은 없는 거죠. 스타필드 말고 다른 베데스다 게임의 예를 들어볼까요? 스카이림에서 우리가 다른 도시로 떠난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우리는요, 가는 길에 수많은 모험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목 없이 말 타고 달리는 유령기사를 만나게 될 수도 있고, 사기꾼 카짓들을 만날 수도 있고, 이단 신문관을 만날 수도 있고, 혹시 또 모르죠. 신을 만날지도요. 꿈같은 여행과 함께 신의 아티팩트를 하나 손에 들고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스카이림에서 하나의 목적지를 향해 떠난다는 것은 가는 길 동안 무수히 많은 모험과 흥미로운 사건들로 인해서 아주 산만해지고 다양한 경험을 한다는 건데요. 스타필드의 행성 탐험은 그러한 것은 없다. 컷신과 로딩, 그리고 평범한 행성들이 개수만 많네요. 다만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스타필드의 거대한 도시에서는요, 기존의 베데스다 RPG에서 볼 수 있었던 이러한 흥미로운 사건, 분쟁, 퀘스트 등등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필드의 도시는 우리가 알던 베데스다 RPG이지만 행성 탐험은 전혀 그렇지 못했네요. 심지어 우리가 대기권을 뚫고 행성 표면으로 도달할 수 있는 우주여행이 아니라 그냥 컷신을 통한 빠른 이동이기 때문에 행성 탐험이 더 지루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스타필드는 행성 내에서 지도가 없어서 불편한 문제, 인벤토리 관리가 귀찮은 문제, 메인 퀘스트가 너무나 반복적이라는 문제 등등 다양한 단점들이 있지만 장점도 충분히 많은 게임입니다. 그래서 PC게이머의 리뷰어는 두 번째 캐릭터를 새로 판 뒤에 메인 스토리는 갖다 버리고 밑바닥 인생들이 모이는 범죄 사이버펑크 도시 네온에서 마약, 사기, 산업 스파이, 도둑질 등등 범죄 컨셉 캐릭터를 플레이하면서 너무나 즐겁게 게임을 즐겼다고 하네요. 또 이처럼 베데스다 RPG 특유의 컨셉 플레이와 자유도는 살아있는 게임이고, 특히나 모든 웹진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스타필드의 전투는요, 이 게임의 핵심 중 하나이다. 그래서 원래 베데스다 게임이 전투는 좀 노잼인 편이 많죠. 대표적으로 뭐 스카이림 같은 경우 캐릭터를 뭐 전사나 마법사나 등등 육성할 수 있는 방식은 다양한 편이지만 막상 전투가 재밌는 편은 아니에요. 타격감도 구리고 조작감도 구린 게임인데 이번 스타필드는 재밌는 전투를 뽑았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지 아니면은 제 의견과 반대 의견을 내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폴아웃4의 전투는 재밌는 편이었거든요. 의외로 뭐 총기 modding하고 총 쏘는 맛도 나쁘지 않았고, 저는 폴아웃4의 전투는 나름 재밌게 즐겼었는데 이번 스타필드가 거기서 조금 확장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폴아웃4의 전투를 <laughs> 재밌게 즐겼는지 나쁘게 즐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스타필드 수많은 리뷰어들이 재밌는 전투를 즐겼다고 합니다. 현재 메타스코어는 88점, 오픈크리틱 역시 88점, 준수한 점수죠. 그래서 오히려 스타필드가 아니라 이름 모를 신작 게임이었다면은 너무나 기대되는 점수인데 스타필드가 이러한 점수를 받았다고 하니까 오히려 약간은 안 좋아 보이는 느낌. 한 90점을 넘을 줄 알았는데 점수가 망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저는 애초부터 요 정도 점수가 나올 거라고 <laughs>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뭐 한 80 후반대가 나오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로 이렇게 나오네요. 다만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다른 점은 버그 때문에 80점대 후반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의외로 행성 탐험의 문제, 메인 스토리 반복, 지도가 없는 인벤토리 관리 등등 게임의 콘텐츠적인 부분에서 오는 단점 때문에 점수가 낮아졌다는 사실은 나 같은 베데스다 게임을 많이 플레이하는 게이머 입장에서는 버그가 많다는 사실보다 오히려 충격적이다. 버그가 없고 콘텐츠가 구리다니, 이거는 베데스다 빠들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사실이죠. 여기까지 우주여행이 재미없는 SF 우주 오픈 월드 게임 스타필드에 대한 해외 웹진들의 장단점을 잠깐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외에도 사실 장점이나 단점으로 지목되는 요소들은 많았는데 제가 공통점으로 많은 웹진들이 비교하는 장점들을 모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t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 acid. Am I dreaming? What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